안녕하세요. 승리하는 삶 가족 여러분. 오늘은 다니엘서 마지막 육 장의 마지막 부분인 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의 스물세 번째 강좌로 다리오 왕의 조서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승리하는 삶은 말씀 중심, 예배 중심의 성경 전문 교사를 양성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성경 공부 교재입니다. 이천십육 년 팔월 저희들은 다니엘서 일 장에서 육 장까지의 말씀을 살펴보았고, 승리하는 삶은 발행이신 박요일 목사님의 구속사로 조망한 성경 연속 강해집 다니엘서 일 권을 통해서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내일부터 구월부터는 다니엘서 이 권 말씀으로 저희들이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저희들 다니엘서 구조의 내용은 이번 주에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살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각자 묵상하시면서 일 장에서 육 장까지의 말씀을, 아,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교훈을, 또 그 안에서 우리가 얻게 되는 믿음의 근거를, 믿음의 기-, 기준을, 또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승리할 수 있는 이유를 각자 정리하면서 묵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전체적인 내용에서 오늘은 사자굴 속의 다니엘과 다리오 왕의 조서 이 두 가지 내용 부분을 우리가 살펴보게 됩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후반부 예언의 말씀을 상고하게 되는데, 이 예언의 말씀이 앞부분 일 장에서 육 장까지의 배경을 알고 있었을 때, 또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이 오 장과 육 장에서 보여줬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다니엘이 어떻게 인생을 살아왔고 왜 그렇게 인생을 살아, 살 수 있었는지를 확인함과 동시에 우리가 바라봐야 하는 정말 영원한 천국의 모습, 하나님의 언약의 모습, 계획의 모습, 구원의 모습, 심판의 모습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은 일 장에서 육 장의 역사는 세상 사람들이 볼 수 있는 다니엘을, 또 세상 사람들을 향한 다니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면, 이제 칠 장에서 십이 장까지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지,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모습이 어떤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어떤 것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서 바로 어떻게 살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시간 또한 갖게 됩니다. 저희들 이 말씀이 내일부터 시작하니까 여러분들께서 오늘까지의 말씀도 잘 정리해 주시고 내일 말씀도 구월 달에도 여전히 다니엘서와 함께 우리 승리하는 삶 가족들이 함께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제 육 장까지의 말씀은 끝나고 다니엘의 인생을 통해서 발견되는 참된 믿음의 제목들은 무엇입니까? 이 믿음의 제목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 다니엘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의 제목들은 다니엘이 혼자 속으로만 간직하지 않았어요. 이것은 다른 사람을 통해서 확인되었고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선포되었고, 이 선포의 내용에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지혜와 고백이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리오 왕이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제가 항상, 아, 제가라기보다는 우리가 그동안 아, 다니엘서 말씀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이나 벨사살, 그리고 다리오까지 이어지는 이 세, 세 명의 왕이 지금 직접적으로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들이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니엘처럼 믿음의 고백이 있다기보다는 어떤 것만 드러나죠? 인식의 변화가 주된 내용이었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받아들이는 거거든요. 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지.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다니엘에게 이렇게 하신 하나님이지. 여기서 멈추면은 그를 비록 찬양한다고 하고 그의 역사하심을 선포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는 어떻게 되는 거죠? So what이죠. 그래서 어떤데? 나하고 연결이 안 되는 겁니다. 나. 우리가 성경을 본다는 것은 바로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 장에서 우리가 이미 얘기했던 것처럼, 예, 일 장에서 본문 일 장에서 상고된 말씀을 우리가 이미 얘기했던 것처럼, 제가 일 장 때는 방송을 통해서는 얘기를 안 했던 것 같아요. 다른 공부에서는 많이 자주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야김을 역사의 중심에서 내리시고 다니엘과 세 친구를 이제 역사의 중심으로 놓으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에게 다니엘서 말씀을 주신 것은 무엇이다? 바로 우리를 이 역사의 중심으로 놓으시고 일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알려, 알게 하신 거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누구처럼 살게 된다? 다니엘처럼 살게 되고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선포하게 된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중요하게 중심에 두고 있었던 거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의 선포. 우리가 결론적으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되는 거지만, 하나님의 뜻이 선포될 때 선포되고 어떻게 되죠? 반드시 이루어져요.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돼요? 세상 군왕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니엘을 높여요. 이것이 항상 같이 옵니다. 따로 가지 않아요. 내가 먼저 높아진 다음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데 나는 그냥 물러서는 것이 아니었어요. 세상 군왕들 앞에서는 먼저 하나님을 향한 찬양. 누구를 통해서 근데 하나님을 발견하죠? 다니엘을 통해서 발견한 것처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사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었던 나를 높이는 거예요.
그것이 다니엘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습이거든요. 세상과의 관계거든요. 우리가 그런 관계 속에 있다는 거예요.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척하고 하나님의 법은 언제든지 내가 뒤로 물러서는 것처럼 해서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더 충성해, 난 당신에게 더 충성해, 이런 모습을 보여준 것이 아니라 내 속에 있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이 반드시 이루어짐을 나를 통해서 발견되었을 때, 그때 우리가 세상에서 의미가 있는 거예요. 누구의 종으로? 하나님의 종으로. 이것은 총리가 되거든 장군이 되거든 아니면 일반 시민으로서의 삶을 살거든 동일해요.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항상 나를 통해서 하나님을 봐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일을 점점 더 많이 맡기세요. 작은 일에 충성하기 때문에 큰 일에 참여하게 만드시는 거죠. 자, 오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이 비록 고난 가운데서라도. 이에 왕이 명령하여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은지라. 예, 어제 말씀에서 거 봤던 것처럼 예, 이 총리와 방백들은 왕이 이미 공범인 것을 강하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왕은 이 자리에서 벗어날 수 없었어요. 이에 왕이 명령하여서 결국 왕의 명령에 의해서 다니엘은 끌려가게 돼요. 사자굴에 던져 넣는다. 왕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그러나 왕이 다니엘에게 말해요. 내가 항상 섬기는 너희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라 하니라. 이제 알아요. 이 말씀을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에요? 그가 다니엘을 민첩하다고 평가를 했어요. 그 얘기는 뭐였어요? 그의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가 구원의 길이 오직 하나님에게만 있음을 알아요. 이제 하나님 왜 이것을 해줄 수 없는 분임을 알아요. 분이 없음을 알아요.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구러기를 막으며 왕이 그의 도장과 귀족들의 도장으로 봉하였으니, 이 도장을 봉했으면 이제 봉, 인봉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누구도 변개치 못하고 어떤 일을 하지 못하게, 이는 다니엘에 대한 조치를 고치지 못하게 함이니라. 왕이 궁에 돌아와서 밤이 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한지라. 그가 스스로 이 일이 자기가 회개해야 될 일이고 간구해야 될 이름을 알아요. 이튿날 왕이 새벽에 일어나 급히 사자굴로 가서, 그리고 나서 사자 그 밤이 지나자마자 바로 사자굴로 가려 다니엘이 든 굴 가까이 이르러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그의 고백이 이미 무엇을 봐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알아요. 그리고 다니엘이 그의 종임을 알아요. 내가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아니라.
그의 마음은 밤새 슬픔으로 가득 찼고 절망으로 가득 찼어요. 그래서 이곳에 오지만 그의 목소리는 슬피 우는 목소리였지만 그가 유일하게 믿는 한 가지, 한 가지 구원의 길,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이었어요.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다니엘이 왕에게 아뢰되 왕이여 원하건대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왕이여, 당신이 원하였고 당신이 바라던 그 일이 이루어졌으니 왕은 평안하셨고 왕은 길게 사시옵소서. 왕의 승리를 만끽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이미 먼저 보냈다는 거예요. 사자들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그래서 내가 들어갈 때 이미 그 사자들의 입이 봉해져 있었어요. 사자들이 나를 상하게 하지 못하였사오니 이는 나의 무죄함이, 그래서 그가 다니엘이 죄가 없음이 그 앞에 명백하며 또 왕이여 나는 왕에게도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다니엘이 죄가 없음을 드러내었고 그의 충성이 이 일을 범함으로 왕에 대한 충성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왕에게도 아무 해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을 누가 증명하였다? 하나님이 증명하였다. 이에 어떻게 됩니까? 왕이 심히 기뻐하며, 예, 이 일이 이미 다니엘을 모함하기 위해서 만든 예, 그런 원포인트 법인 걸 알아요. 뭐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까지도 압제했던 걸 알아요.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자기에게 거짓을 고했던 것을 알아요. 그래서 왕은 다니엘의 충성에 어떤 의심도 없었어요. 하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다니엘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과 왕에게 내가 무죄함을 무엇으로 보여준 거예요? 그가 사자굴에서 죽음으로 인해서, 사자굴의 그 처벌을 받음으로 인해서 다니엘은 이미 그 죄에 대한 제목을 치루었고 그 사자굴에서 살아나옴으로써 왕에게도 어떤 해도 끼치지 않았음을 하나님께서 증명해 주셨다는 거예요. 왕이 기미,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에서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었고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가 상하지 않음은 무엇에 의한 결과요? 하나님에 의한 결과예요. 하나님의 주권에 의한 결과이고 하나님의 구원에 의한 결과이고 하나님의 능력에 의한 결과였고 하나님의 통치에 의한 결과였어요. 이에 왕이 말하여 다니엘을 참수한 사람들을 끌고 오게 하고 그들을 그들의 처자와 함께 사자굴에 던져넣게 하였더니 그들이 굴 바닥에 닿기도 전에 사자들이 곧 그들을 움켜 그 뼈까지도 부서뜨리더라. 고대 왕국에서는 신에 대한 처벌이 어떤 신의 능력에 의해서 그 사람의 무죄함이 밝혀지면 그들을 참소한 자들을 벌하는 것이 어떤 전통이었어요. 신성 국가에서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뭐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평가가 있어요. 표현이 있고, 그래서 다니엘 여, 그 다니엘에서 다니엘에 대한 영화 같은 것들 보면 어떤 부분에서는 이렇게 표현하죠. 다, 다리오 왕이 고민하면서 일을 하지 못하자 아, 다니엘이 만약에 살아나온다면 우리와 우리의 처자식을 대신 왕께서 처벌하소서, 이런 뭐 표현을 했던 것도 나오고, 이런 작가적인 어떤 역사적인 근거로 인해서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있는데, 그것보다는 예, 신에 의한 구원이 있었을 때는 예, 이거에 대해서 참소하던 자들이 그 벌을 대신 받는, 그래서 그들의 계획에 의해서 그들이 심판을 받는 이런 일들은 성경에 여러 군데 표현이 돼 있죠. 예, 에스겔서에서도 표현이 돼 있고, 예, 군데군데 표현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대신 들어가는데 그들과 그들의 가족들까지도 이 심판을 받게 돼요. 이에 다리오 왕이 온 땅에 있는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사람들에게 조서를 내려 이르되 원하건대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들에게 평강이 있었다는 것은 그가 무엇을 받기 때문이냐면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를 받기 때문이에요. 그 안에 심판도 분명히 있어요. 여러분들, 구원만 있어서는 평안이 예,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은 항상 심판과 같이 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구원해 줬는데 여전히 악한 자들이 예, 막 온갖 악을 계속 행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여러 가지 소선지서에서도 확인하고 여러 군데에서도 확인했지만, 그리고 마지막 날에 예수님의 구원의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가 바라보게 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악한 자들에게 이렇게 핑 둘러싸였을 때 헬리콥터를 보내서 이렇게 우리를 딱 구원해 놓고 우리를 다른 곳으로 이렇게 옮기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구원의 모습은 어떻게 표현이 되어 있냐면, 우리가 적군 가운데 딱 포위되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임하세요. 임하셔서 그 권능으로 이 적군들을 멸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세요. 그래서 구원과 심판이 항상 동시에 표현되어 있는 것을 봐요. 다니엘의 모습을 통해서도 그것이 드러나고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과 다니엘을 참소했던 자들의 심판이 동시에 드러나요. 그랬을 때 우리에게 참된 평화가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리오 왕이 어떻게 조서를 내리냐면, 이, 내가 이제 조서를 내려니 내 나라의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라.
이 부분에 대해서 박요일 목사님 강의지를 보면, 예, 하나님 앞에서 떨며 주권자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 앞에서, 나의 하나님 앞에서라고 표현하지 못하는 걸 봐요. 여전히 다니엘이 하나님이에요. 아직 그의 고백이 예, 인식의 변화는 있지만 하나님을 향한 고백으로까지, 믿음으로까지 받아들이지 않은 것을 이 조서를 통해서 볼 수 있다고 우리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떨며 두려워할지라. 그러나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가 떨며 두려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시오, 영원히 변하신 않는 하나님이시오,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고 그의 권세는 무궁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비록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 나라에서 왕국을 세웠지만 우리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에 비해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는 아무것도 아니하시는 거예요. 그는 구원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는 이시로다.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우리들의 법도, 우리들의 통치도, 우리들의 능력도 하나님의 백성인, 하나님의 종인 다니엘을 어찌하지 못하였고 하나님께서는 이적과 기사를 행하셔서 그를 구원하시고 건져내셨다는 거예요. 이것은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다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이 구원의 하나님을 예, 두려워하며 그의 영원한 통치를 인정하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평강이 있을 것인 거예요. 이 다니엘이 다리오 왕 시대와 바사사람 고세스 왕의 시대에 형통하였더라. 이것은 일장의 마무리가 동일합니다. 그가 계속 형통한 삶을 살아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요. 하나님을 통해서 축복의 통로가 되는 사람을 살아요. 이것이 바로 구속사의 능력 있는 일꾼들의 모습입니다. 자, 다리오가 이 일에 대해서 해결을 누구에게 의뢰하나요? 예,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냐고 물어봐요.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하셔야만 된다고, 하실 수 있다고, 그 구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오기를 예, 의뢰하고 있었어요. 다리오는 다니엘에게 무엇을 묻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냐고 묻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냐고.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어떻게 구하셨느냐? 예, 미리 사자의 입을 봉하셨어요. 이것은 무슨 의미가 있나요? 하나님, 오직 구원함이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것이 첫 번째요. 다니엘의 무죄함이 누구에게 무죄하냐면 하나님께 무죄하고 왕에게 무죄함이 드러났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이 세상 법은 때로는 의인들을 심판할 수 있어요. 의인을 가두는 법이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 법을 뛰어넘어서 법을 틈타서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이 법을 뛰어넘는 의를 이루는 사람들이에요. 누구의 기준으로 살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기 때문에. 다니엘이 구원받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오직 구원이 있어요. 다리오가 참소하던 자들에게 내린 형벌은 무엇인가요? 그들을 사자굴에 던지는 거였고 그들의 가족들을 같이 심판하는 거였어요. 다리오는 조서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을 전하고 있나요? 예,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구원이 다니엘을 통해서 드러났음을 보고 너희들도 함께 평강이 있으라는 거예요. 자, 중심 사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대한 나라 바벨론을 멸망시킨 메대 바사계 제국의 총리가 된 하나님의 사람 다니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지혜롭게 생각하고 능력 있게 일을 처리하였다. 그는 권력자가 흔히 갖기 쉬운 무력이나 명예욕을 가지지 않았고 아무 흠이나 허물도 없을 정도로 완전한 사람이었다. 이러한 다니엘에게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는 축복을 주셨다. 다른 총리와 고관들은 다니엘이 왜 그토록 지혜롭게 능력 있는지 살펴서 자기들도 다니엘과 같이 되기를 원하지 않고 오히려 그를 제거함으로써 자신들의 지위를 유지하려고 했어요. 악한 마음을 가진 다른 총리와 고관들은 다리오 왕에게 권력자가 보편적으로 빠지기 쉬운 유혹 중 하나인 경배를 받고자 하는 마음을 충돌시켰고, 그리고 다니엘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 범할 수밖에 없는 법령을 만들어 다니엘을 범죄케 한 후 사자굴 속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보내사 사자들의 입을 봉하여 살리심으로 다니엘의 무죄함을 증명하셨어요. 이와 동시에 그를 참소하던 자들과 그의 자녀들은 모두 사자굴에 던져져 죽게 하였어요. 다리오 왕은 이 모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능력을 깨닫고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할 것을 조서로서 공포하였습니다. 첫 번째 내용입니다. 인간의 범죄는 완벽하게 다니엘을 처형하였으나 하나님은 이를 허용하시지 않으시고 다니엘을 살리셨어요. 화인맞은 양심을 가진 자들이라도 하나님의 뜻에 상처, 상치된 일로 성공, 성취하였다고 너무 기뻐하지 말아야 돼요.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고난을 당할 때 낙심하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은 인류 역사를 주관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세요. 그 어떤 경우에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어 결과, 이루어 결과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게는 유익이 될 줄 믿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야, 따라 살아야 합니다.
두 번째, 악한 자들은 다니엘을 죽이기로 결정했으나 그들의 계획대로 그와 그 자손들이 죽임을 당했어요. 이는 역사에 흔히 있는 일이에요. 예, 에스더 칠 장 팔 절로 십 절에도 나타나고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의 법칙, 즉 통치 원리를 알았다면 성도나 주의 종들은 정죄하는 데 쓰임받지 말고 그들을 도와주고 변화하는 일에 쓰임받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처럼 교회 안에서 정죄하는 기능보다는 협력하고 도와주는 기능을 담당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세 번입니다. 구원 얻는 믿음은 어떤 기적이 있지 않음을 볼 수 있어요. 구원 얻는 믿음은 어떤 기적이 있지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리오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그 능력과 주권을 두려워했으나 스스로 신앙을 고백하거나 하나님을 영접하지는 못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참여하고 믿고 구원의 은총을 받게 되었어요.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구원의 복음을 전합시다. 그리하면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되는 다 믿었더라는 말씀이 성취되게 됩니다. 살펴보기 정답은 여러분 각자 카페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고요. 적용하기입니다. 다리오 왕의 조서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 성경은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나요? 여러분들, 세상의 통치자는 누구인가요? 세상은 누구의 통치 안에 있는가요? 예, 오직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과 심판이 있을 뿐이에요. 다니엘서를 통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확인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이에요. 하나님의 통치, 계획, 인도, 구원, 심판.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보고 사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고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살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하나님의 구원에서, 하나님의 심판 안에서 살아야 되고, 하나님의 통치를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의 계획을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의 구원을 의지해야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의지해야 돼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무엇을 해요? 다니엘처럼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해야 되고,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해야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선포해야 되고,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선포해야 되고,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해야 돼요. 이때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통치를 증거하시고 증명하시고 이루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를 통해서 증거하시고 증명하시고 이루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를 통해서 증거하시고 증명하시고 이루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를 통해서 증거하시고 증명하시고 이루시며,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를 통해서 증거하시고 증명하시고 이루세요.
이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함께함을 세상 사람들도 봐요. 세상 사람들도 인정해요. 세상 사람들도 경험해요. 그리고 마지막 세상 사람들에게 고백하게 만드세요. 그래서 믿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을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세요. 이것이 우리가 사는 삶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고 이것이 바로 승리하는 삶인 것입니다. 말씀을 기초로 기도하기를 통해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을 구원하심으로 그의 의를 증명하여 주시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도 다니엘처럼 뜻을 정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섬김의 모범이 되고 세상을 향하여 충성하되 하나님의 뜻이 아니면 결코 받아들이지 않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하심이 세상에 선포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통치의 능력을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